Hi. 여러분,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laughs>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저는 오늘 친구들이랑 산도 먹으러 카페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약간 입어보았습니다. 이거는 SSEMI의 니트 가디건이고요. 약간 크리스마스 연말 느낌 나서 귀엽지 않나요? 치마는 스마트 어반 유즈풀이라는 브랜드 치마인데 이런 게 또 달려있더라고요. 키링 같은 거가 또 굉장히 귀여운 포인트들이 많아요. 이거 헉, 너무 귀여워. 이 꽃무늬 패치. 그리고 발은 세릭 워머 또 신어줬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약간 귀여운 느낌이죠? 아우터는 저번 오오티디브이로그 때도 입었었던 KIJUN 무스탕 입고 가방은 아크네 해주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어울리는데 오늘 전체적으로 톤이 그쵸? 마음에 드네요. 나가자. 친구들 기다리면서 애플 유자 어쩌고 에이드를 시켰습니다. 이게 뭐야?
네, 유명한 쿠키인데 사실 그 뭐지, 몬스터 주식회사 그거 알지? <laughs> 그거야?
에? 이게 어딜 봐서? 에?
근데 얼굴이 없어졌어. 아무튼 맛은 있어.
고마워.
내가 어제 먹
이거 먹으러 왔습니다.
아니, 우리 엄마가 너무 시끄러워.
저희는 인생의 단맛이라는 혜화에 있는 칵테일 바에 왔어요. 와, 어디 앉을래?
너 하고 싶진 않지?
거울? 여기 짜게치 짱 싸요.
안 지워져.
육천오백 원.
지워질 거야. 네트워크.
여기 이름이 되게 신기하다.
인생의 단맛.
아니, 이 칵테일 이름이 사랑과 엿?
어, 막
이게 뭐였지? 새마음.
코코모야.
어떻게? 코코모. 그리고 짜게치. 새우볶음밥 맛있겠다.
너무 행복해 보여.
맛있겠다. 어, 너무 마음에 들어. 여기 너무 좋아. 진짜 이름처럼 도란맨이야.
어, 나 개매워.
대박.
아, 볶음밥 개 맛있는데? 볶음밥 값도 엄청 싸지 않았어?
응.
얼마 안 비싸.
안녕. 오늘은 크리스마스 당일이에요. 당일인데 저는 친구 집에 가서 놀 겁니다. 크리스마스 이거 맞아? 이태원 토이케밥. 여기가 제일 맛있어요.
아니면 뭐 매덕 피자라도 사갈까? 어, 어디에요? 매덕.
어머리다. 어머리네. 어머리야.
어머니 들어가.
어머리야.
어머니 들어가.
와! 우리 둘이는 라라라라라.
근데 우리 편의점 안 가? 우리 갈까? 얘 갈까 하면은 이런다?
응. 갈까? 갈까?
갑자기 정색해.
갈까? 대박적. 와, 이런 것까지 다 했어. 쩐다, 너. 타코야키. <laughs> 이게, 아니, 이거를.
이거 필수 아니야? 이거 필수. 어, 이 기회에 개인기? 손? 이쪽 보고, 이쪽 보고.
이거밖에 없어?
앉아. 손.
얼굴을 주는데?
확신의 손. 다른 손. 엎드려. 일어나. 아이, 점프. 점프. 아유, 잘했어. 하이파이브. 아이, 잘했어.
아이고, 딱딱해.
하이파이브.
아이, 딱딱해.
오케이, 이제 끝. <laughs> 못 줘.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머니.
이라샤이마생?
이라샤이마세!
이라샤이마생? 오, 야, 너 좀 잘해 보인다, 근데? 손이 야무진데?
아닌 것 같아.
오!
냉동 보관해놓고 있었는데.
에? 이거 맞아?
원래 치익 소리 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귀여워, 어떡해?
너무, 어, 야. 빵도 좋아.
너무 맛있겠다. 이거 뭐야, 근데?
오.
이거 원래 이렇게 쭉쭉 그어가지고 사각형 만들잖아?
응.
맞아. 근데 우리 우리는 초짜라서 못해.
아, 초짜니까 뛰지마, 뛰지마.
그래서 이렇게
다 같이, 다 같이 만들고 있는 게 너무 귀여운데?
아, 귀여워.
아, 나 이거 봐요.
이거 너무 귀여워.
아니, 왜? 기다려. 지각쟁이.
아, 맞다. 이거 언제 어떻게 가져갔지? 아니, 지금 가스오브시 가져갔다.
대박적. 가스오브시, 가스오브시! 예!
야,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음! 뜨거워. 그리고 좀 덜 익었다.
덜 익었어?
음, 약간.
다음엔 더 익혀야겠다.
음, 이거는 더 익혀야 돼.
타코야키 공장 돌아가는.
우리 나중에 또 허리 굽어서 나가는 거 아니야?
엽떡 덜 매운맛. 그리고 내 사랑 트로이. 여기 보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탄 거 아니야?
아니, 안 타.
어, 이거 왜 이렇게 바삭해?
음.
<laughs> 이거 봐.
군침이 싹 돌아. 색깔 미쳤어.
와.
이야.
이야.
얘 조금 조금씩 돌려야겠다.
응.
풀어진다.
그래서 완전 누룽지를 만들어요.
오, 좋아, 좋아.
나 잘하지?
야, 전문가인 척 좀 돌려봐.
아, 근데 저 좋아요. 아, 그 누구보다 힘들었던. 거기서 이제.
언니 김치볶음밥.
그때는
아, 이거예요?
서로 너한테 얘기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출근을 해?
미쳤어.
이 사람 누구 있었는데?
어머리.
정만이 형이랑 나랑 팬케이크.
아이고 귀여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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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말 좀 삼가해 주시겠어요?
저 주소가 안 했는데.
거예요.
귀여워.
하나씩 떼어 드세요.
는 빵이에요.
풀어. 나 이거 조금 남았어.
이게 무슨 맛이지?
건포도? 이게 절여진
어, 딱 그 맛이야. 절여진 맛.
아!
와, 제대로다. 나 사고 처음 먹어봐.
그랑 나 있네. 젤리랑 연유랑 막 이런 거 넣어가지고 섞어. 그래서 이걸 냉장고에다 숙성을 시키는 거야.
근데 이 조그만 알갱이가 근데 사고가 뭔지 몰랐어요.
응.
사고? 뭘 사고한다는 거지?
프레고클럽 너무 보고 싶었어요. 너무 귀여우니까. 지금 또 피부가 다 뒤집어졌어요. 여기도 뭐 나고 난리도 아니에요. 완전 카와이야. 오니기리 꼭 시켜야 되고요. 사라다 꼭 시켜야 되고요.
음, 라구 시켜야 되고요.
맞아, 라구. <laughs> 이거 감자, 오니기리, 라구. 귀여운 패션.
지구.
너 몸만 피만한 거 하면 십만 원 이내면 장식까지 맞추는 거 같더라고. 이쪽에다 이틀 대여해주면 저기다가 삼 일 대여하고 돌리던데?
빵. 안녕. 그러게요. 빨리 오세요.